9천억 원을 투입하여 석문산단과 송산산단에 철도 화물운송이 가능하도록 철도 31km를 잇고 적하장을 만드는 사업인데요. 2025년 완공 예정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벌써 봄이 왔습니다. 지금 이렇게 나와 보니까 벌써 쑥이 이렇게 새파랗게 나 있네요. 제가 지난번에 산업철도하고 산단에 대해서 영상을 한번 올리겠다고 했는데 오늘 찍어보려고 합니다. 제가 지금 이곳에 와 있는데 바로 좌측에는 국가산업단지고요. 그리고 이쪽 한번 보세요. 지금은 이렇게 논으로 되어 있지만 앞으로 산업전철이 들어올 장소입니다. 이곳에 들어오는 그 산업전철이 예전에 제가 영상으로 보낸 거로 보면 이미 뭐 시작을 했어야 되는데, 하지만 지금 이렇게 보시면 지금 아무것도 지금 없는 상태인데요. 그래도 올해 23년 당진시 개발 계획에는 27년도에 착공이 아닌 준공으로 계획이 잡혀 있습니다. 앞으로 향후 이곳에 어떤 변화하는 모습을 제가 나오는 대로 영상으로 찍어 드리겠습니다. 제가 이제부터 산단 쪽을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같이 한번 가보실까요?
If we just smile, we can forget all of our troubles for a while. We can just live inside this moment, you and I. Get through the darkness knowing we'll find the light. If we just smile, if we just, if we just, if we just smile.
지금 점심시간에 그 명가 뷔페 앞에 차가 어마무시할 거야. 거기로 한번 살짝 지나가면서 그걸 한번 보여주자. 점심시간 되면 뷔페가 하루에 1,000명이 넘게 들어옵니다. 굉장하죠. 옆에 식당들도 굉장히 잘 되고요.
If we never met, I'd be drunk waking up in someone else's bed.
공장이 많이 지어졌는데도 워낙 땅이 넓어서 여기저기에 이렇게 흩어져서 있으니까 실제로 이렇게 많이 보이지가 않는 거지 진짜로는 많아.
What if you never?
지금 보세요. 좌측으로도 뭐 벌써 작년에 뭐 22년도에 없던 공장도 지금 많이 생겼습니다. 제가 한번 쭉 돌아볼게요.
It all comes back to you, you, you. I love it when the only Light is me, you, and the moon. And baby, when I close my eyes, I'm thinking about if we never met. I'd be drunk waking up in someone else's bed. I'd be lost in a crowded room of
지금 옆에 보시면 이렇게 전에 없던 오피스텔 건물도 많이 생겼습니다.
What if I never left Nashville? What if you
그리고 지금 좌측으로는 지금 LNG 기지인데요. 지금 한 1년 전부터 지금 공사를 시작하고 있고요. 여기에 앞으로 엄청 많은 인부가 이제 들어올 그런 예정입니다. LNG 기지는 지금 끝이 없습니다.
1단계 LNG 저장 탱크는 2025년 12월 말까지 건설될 계획이며 시는 지역건설협의체를 운영해 지역업체 참여 및 지역자재 물품 구매, 지역인력 고용 등을 논의할 예정이라고 전했습니다.
그리고 바로 옆에는 지금 LG화학 지금 공사 중입니다. 여기도 규모가 상당히 큽니다.
I'm thinking about if we never met.
제가 지금 차를 타고 한 바퀴 쭉 돌아서 지금 여기에 왔습니다. 작년만 해도 제가 이제 차를 끌고 가면 뭐 공장이 뭐 여기 하나 또 한참 지나면 하나 이랬는데 지금은 상황이 다릅니다. 보시다시피 뺑뺑 360도를 돌아도 다 지금 공장입니다. 뒤쪽으로는 지금 바닷가 쪽으로 LNG 기지가 지금 있고요. 그 다음에 좌측에 지금 LG화학이 공사 중입니다.
LG화학이 석문 국가산업단지의 본격적인 입주를 위해 지난 2018년 석문산단에 약 7만 2천 평 부지를 매입했습니다. 이에 약 3,100억 원을 투자해 공장 건설을 본격화할 예정입니다. LG화학의 초임계 열분해 공장 가동 시 약 200여 명의 고용 창출 효과와 당진의 경제 활성화에 앞장설 예정입니다.
이곳이 LG화학 공사장인데요. 규모가 7만 2천 평이나 됩니다. 아까 제가 차로 싹 돌면서 어떤 오피스텔에 대해서 말씀을 했는데요. 전에 비해서 새로운 건물이 굉장히 많이 지어진 건 여기 그만큼 사람이 유입이 돼서 이제 인부들이 써야 되는 숙식이나 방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렇게 많이 지금 지어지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공장들이 굉장히 많은데 전화를 하셔서 뭐 공장을 찾거나 이렇게 해도 사실 공장을 찾아줄 수가 없습니다. 여기 산단의 분양률은 이미 70, 80%가 이렇게 다 되었는데요. 이곳에는 아무 공장이나 들어올 수가 없습니다. 코드가 맞는 것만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공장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할 수 없이 사람들이 밖에서 많이 찾는데 석문 주변이나 뭐 이런 데로 오셔서 뭐 창고나 뭐 물류 창고 그런 거를 지어가지고 아직 뭐 임대를 놓거나 이렇게 해도 충분히 나갈 수 있는 투자가 가능한 그런 곳이 지금 석문 당진의 국가산업단지 지금 부근입니다. 이 산단과 더불어 우리 석문 지역도 지금 발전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석문 지역의 땅도 많이 변화가 있겠지요? 이제 저희 사무실에 가서 석문 지역의 땅에 대해서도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 사무실로 가실까요?
You wish for the rain. Do you even?
사무실에 들어왔습니다. 당진 땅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I don't go to parties.
최근에 당진 땅이 많이 핫해지다 보니까 문의가 많이 오고 있습니다. 특히 오래전에 사놓으신 땅들이 많은데 그 중에는 오른 땅도 있고 떨어진 땅도 있습니다. 내가 사놓은 땅이 떨어졌다고 해서 당진 전체가 떨어졌다고 생각하는데 그것은 잘못된 생각입니다. 그래서 땅을 사실 때는 꼭 현지에 있는 믿을 만한 부동산을 찾아가셔야 합니다. 제가 오늘 석문 산업철도에 대해서 그리고 석문 국가산업단지에 대해서 석문에 있는 땅에 대해서 이렇게 영상을 찍어 봤는데요. 여러분들 어떻게 보셨나요? 저희 영상 보시고 또 궁금하신 분 이렇게 전화를 주시거나 또 직접 방문하셔서 찾아오시면 제가 아주 상세하게 그리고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석문의 덕공 양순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laughs>
'Cause I'm afraid to see you when I open up the door. Standing there with my replacement, laughing and smiling, while inside I'm dying. So I don't go to parties anymore. No.
기쁨 2배, 더 공인중개사.
행복 2배 공인중개사. 옛날 옛날에 우리 할머니가 살고 계셨어요.
우리 할머니는 사람들에게 좋은 보금자리를 찾아주는 공인중개사를 꿈꾸셨어요.
많은 노력 끝에 우리 할머니는 공인중개사가 되셨어요. 그리고 사람들에게 덕을 전하고 덕을 쌓고 싶으셔서 공인중개사 이름을 덕공인중개사라고 정했어요.
우리 할머니는 사람들에게 친절하게 상담해주시고 덕 공인중개사 유튜브 활동도 활발히 하셨어요.
우리 할머니는 공인중개사 활동을 하시며 덕을 쌓아가셨어요. 그리고 저희에게도 아주 친절하게 대해주셨어요.
행복이 가득한 덕 공인중개사로 놀러오세요.
행복이 가득한 공인중개사.